짜잔! 안녕 친구들. 나는 손소독제 친구야. 너희들 요즘에 날 잘 사용하고 있니? 어, 밖에 나갈 때나 아니면 나가서 들어올 때는 꼭 손을 씻거나 아니면 나를 이용해야 돼. 알겠지? 자, 우리 어, 국어 시간에 지금 문단 만들기를 하고 있었는데 거의 문단 만들기 단원이 끝나가고 있어. 자, 오늘은 국어책 대신 국어 활동을 한다고 하시던데 너희들 국어 활동책 준비도 해야 되겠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를 시작해볼까? 안녕. 자, 친구들 금방 얘기 들었죠? 여러분들 어디 나가거나 아니면은 들어왔을 때 손 씻거나 이렇게 손 소독제를 꼭 사용하셔야 된다는 얘기 알고 있죠? 어, 여러분들 지난 시간까지 음, 국어책으로 어, 문단 쓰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를 이제 연습을 했어요. 문단이 뭔지, 그 다음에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이 뭔지 다 공부를 했습니다. 어, 원래 차시대로 하면 여러분들이 오늘은 어, 국어책 팔십이 쪽에 나와 있는 문단 만들기 놀이를 할 때예요. 자, 근데 선생님이 이거를 수업을 하려고 시작해 보니까 어, 이거는 친구들이 꼭 있어야지 할 수 있는 놀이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이 각자 각자 문단 만들기에 관련된 어, 붙임 자료가 있는데 그거를, 요게 이제 요거거든요. 붙임 자료를 각각 여러 친구들이 한 다음에 이제 나와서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이제 문단으로 글 써보는 것까지 하는 건데, 이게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온라인 수업하기가 굉장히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문단에 관련된 공부를 하는 거지만, 자, 오늘은 국어 활동책을 좀 집중적으로 하려고 해요. 자, 그러면 국어책에서 여기 마무리 팔십오 쪽에 있는 정리 문제는 선생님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미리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선생님 펜 좀 꺼내고요. 자, 볼게요. 자, 문단을 쓸 때 뒷문, 뒷받침 문장을 쓰는 방법으로 알맞은 것을 색칠하세요 돼 있죠. 자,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자, 첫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 꾸미는 말을 꼭 넣어서 쓴다. 어, 꾸미는 말을 넣으면은 좀 우리가 뭐 좋은 점도 있지만 이걸 꼭 넣어서 쓴다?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그죠? 자, 중심 문장의 내용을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서 쓴다. 우리 많이 했었죠? 뭐 우리 고유의 과자, 우유 고, 고유의 과자면서 뭐 한과 뭐 여러 가지 했었잖아요. 선생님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그럴 때 예를 들어서 했었어요. 자, 얘가 맞죠. 어, 뒷받침 문장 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아, 세 번째네. 중심 문장을 덧붙여 설명하는 내용으로 쓴다. 자, 좀 더 자세하게 덧붙여서 설명하기 방법이 있었어요. 기억나죠? 자, 이것도 맞아요.
자, 문장을 길게 쓴다. 자, 문장을 길게 쓰는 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단 쓸 때 뒷받침 문장 쓰는 방법 첫 번째, 예를 들어 쓴다. 두 번째, 덧붙여서 설명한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국어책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시고요. 자, 우리 국어 활동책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국어 활동책 잘 준비하셨나요? 네. 자, 국어 활동책 십육 쪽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그동안 쌤도 펜을 좀 준비해 놓을게요. 자, 십육 쪽. 자, 여러분들 이제 문단에 짜인 마무리 문제로 한번 뒤, 어, 국어 활동책을 한번 해볼게요. 중심 문장과 뒷받침을, 뒷받침 문장을 파악하며 글을 읽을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구분해서 동물들의 보호색이라는 요 한 문단을 읽어보려고 그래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동물들은 보호색으로 자신의 몸을 지킵니다. 나뭇잎을 기어다니는 애벌레는 초록색이어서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나방은 나무 껍질과 비슷한 보호색으로 천적을 속입니다. 개구리도 사는 곳에 따라 녹색이나 갈색으로 색깔을 바꾸어 자신을 보호합니다. 카멜레온은 주변 환경에 따라 색깔을 바꾸는 대표 동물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문단을 한번 읽었는데 여러분들 중심 문장 금방 찾을 수 있겠어요? 어, 맞아요. 자, 요거죠, 요거. 자, 그러면 요게 중심 문장인데, 요게 중심 문장인데, 나머지는 그럼 뭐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맞아요. 뒷받침 문장. 선생님이 첫 글자만 써놓을게요. 뒷받침 문장이에요. 그러면 우리 아까 국어책에서 예를 들어서 설명하거나 아니면 덧붙여서 자세하게 설명하는 방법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뒷받침 문장이 어떤 방법으로 쓰인 건가요? 음, 맞아요. 예를 들어서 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예가 있는지 볼까요? 자, 동물들이 보호색으로 자신의 몸을 지킨다고 했는데 첫 번째 예, 누굴 들었죠? 그렇지. 애벌레 들었어요. 두 번째 예, 누구? 나방. 세 번째는요? 개구리. 네 번째 예는 카멜레온. 이렇게 예를 들었죠? 아래쪽에 사진이 나와 있어요. 애벌레, 나방, 개구리, 카멜레온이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보호색으로 자신의 몸을 지키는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진짜 그렇죠. 초록색 바탕에 초록색 애벌레, 약간 얼룩얼룩한 바탕에 나비, 나방, 그쵸? 그 다음에 갈색 풀숲에, 수풀에 개구리. 자, 카멜레온이 여러분들이 뭐 몸 색깔 바꾸는 거는 워낙 유명하고 잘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자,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다 쓰면 너무너무 힘드니까 야, 너무 친절하게 붙임딱지를 준비해 주셨네요. 자, 뒤쪽 붙임 일에 붙임딱지가 있대요. 자, 뒤쪽에 가보면 자, 여기에요. 붙임딱지 일, 붙임 일 번에. 자, 여기 중에서 우리는 위아래를 다 쓸 건 아니고요. 요 윗부분만 쓸 거예요. 자, 이렇게 접었다가 떼고, 자, 아랫부분은 미리 떼놓으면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접어서, 자, 요만큼만, 어이쿠, 자, 요만큼만 뗄게요. 자, 이렇게 뗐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다섯 개의 문장을 이렇게 따로따로 해놨어요. 자, 우리 중심 문장부터 찾아봅시다. 중심 문장이 뭐였죠? 음, 동물들은 보호색으로 자신의 몸을 지킵니다. 자, 어떤 걸까요? 그렇죠. 네 번째 있네요. 자, 네 번째 스티커를 떼서 여기다가, 아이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 뭐예요? 뒷받침 문장이었죠. 그럼 첫 번째부터 뒷받침 문장을 그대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붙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애벌레 다음에 나방 이야기 있었죠? 나방 이야기. 이왕이면 본문에 있는 순서대로 한번 붙여볼게요. 자, 나방. 자, 나방도 나무 껍질과 비슷한 보호색으로 천적을 속인다고 했고요. 자, 세 번째는 개구리 이야기였죠. 자, 개구리도 사는 곳에 따라서 색깔을 바꾼다는 얘기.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카멜레온. 자, 카멜레온이 여러분들 잘 바뀌는 건 여러분들 아실 테니까 카멜레온. 자, 이렇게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잘 구분했습니다. 여러분들 붙임딱지 붙이고 난 이 종이는요, 재활용할 수 없는 종이에요. 여기 비닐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잘 치워서 여러분들의 쓰레기 봉투에다가 버리시길 바래요. 자, 여러분들 잘 찾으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어, 나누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점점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될 거예요. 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내가 좋아하는 동물 햄스터라는 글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때요? 햄스터 좋아하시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어디가 비어 있어요, 앞에. 자, 한 문장이 비어 있고요. 나머지 문장은 써 있는데 나머지 문장을 한번 읽어볼까요? 햄스터는 작고 귀엽게 생겼습니다. 햄스터는 영리해서 똥오줌도 스스로 가립니다. 또 햄스터는 자기 집을 늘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햄스터는 종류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내가 키우고 싶은 종류를 선택해서 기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한 문단을 다 읽었는데 어, 앞에 내용이 빠졌네요. 자, 여기 내용이 무엇이 들어갈지. 자, 어때요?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그렇지. 중심 문장이에요, 여기가. 자, 중심 문장이 있고요. 중심 문장, 여러분들 제목을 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목이 뭐예요? 내가 좋아하는 동물 햄스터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게 중심 문장이라면 나머지는 뒷받침 문장이에요. 자, 우리 중심 문장을 먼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십구 쪽에. 자, 알맞은 것을 찾아서 번호를 써보세요. 자, 번호를 쓰라 그랬어요. 여기다 체크만 하시면 안 돼요. 번호를 꼭 쓰라고 했어요. 가로 안에다가. 자, 지금 뒷받침 문장의 내용이 다 무슨 내용이에요? 햄스터에 대한 내용이었잖아요. 근데 햄스터가 작고 귀엽게 생겼고 영리해서 똥오줌도 가리고 늘 깨끗하게 청소하고 종류도 다양해서 선택해서 기르기가 좋고. 자, 무엇에 대한 내용인가요? 중심 문장 어떤 게 어울릴까요? 그쵸? 햄스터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쓴 거예요. 자, 이 번. 자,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써볼까요? 나는 햄스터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되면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이 잘 연결되는지 한번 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됐죠? 나는 햄스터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햄스터는 작고 귀엽게 생겼고 영리해서 똥오줌도 스스로 가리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어서, 그치? 그래서 나는 햄스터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중심 문장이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글의 마지막에 뒷받침 문장 하나를 더 덧붙이려고 그래요. 이랬을 때 알맞은 것. 자, 여러분들이 중심 문장과 어울리는 뒷받침 문장을 써야 된다 그랬죠. 중심 문장이 뭐예요? 내가 햄스터를 좋아한다 그랬어. 그럼 여기에는 좋아하는 이유가 될 만한 뒷받침 문장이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한번 골라볼까요? 햄스터를 괴롭히면 안 됩니다. 자, 이게 좋아한다는 이유에 대한, 좋아한다는 그 문장에 대한 뒷받침 문장이 될까요? 어, 햄스터에 관련된 거지만 얘는 좋아하는 내용은 아닌 것 같아. 자, 햄스터를 키우는데 비용이 적게 듭니다. 자, 이거는 좋아하는, 좋아한다는 중심 문장이 뒷받침 문장이 될 수 있을까요? 어, 비용이 적게 들어서 나는 햄스터, 그, 햄스터를 좋아해. 햄스터 키우길 좋아해. 얘가 되겠죠. 자, 나는 햄스터 대신 고양이를 기르고 싶습니다. 어, 요거는, 그쵸. 좋아하는 거에 대한 뒷받침 문장으로는 좀 어울리지 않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이 또 어울리는 걸 한번 살펴봤는데, 자, 지금 이 번에 해당되는 요 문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을 소개하는 글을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동물이 무엇인지 쓰고요. 특징을 두 가지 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뒤에까지, 자, 뒤에까지 해서 이렇게 한 문단으로 글을 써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거는 요 이 번 뒤쪽에 있는 이십 번에 있는 삼 번은 여러분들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이번 영상이 끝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자, 마무리를 꼭 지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사 번 문제 볼게요. 자, 사 번 문제는 쓴 글이 뒷받침 짜임, 아, 문단의 짜임에 맞는지 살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고쳐 쓰시오 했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위에 이 번과 삼 번 글을 쓰게 되면요, 항상 글을 쓰면 한 번 더 살펴봐야 돼요. 혹시 내가 글씨가 틀렸나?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에 맞게 고, 어, 제대로 썼나 그래서 제대로 쓰지 않으면 꼭 고쳐 쓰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사 번까지도 연결해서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이십일 쪽 기초 다지기 한번 해볼까요? 네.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표기에 주의하며 글을 써, 이를 읽어봅시다. 오늘은 공휴일이라서 학교에 안 갔다. 자, 요거요. 친구들과 축구를 하려고 먼저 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현지는 지난번에 다친 발이 아직 나, 안 나아서 축구를 할 수 없다고 했다. 민철이는 집이 가까워서 전화를 하지 않고 집으로 찾아갔다. 민철이가 마침 집에 있어서 함께 축구를 할 수 있었다. 자, 여기에서 안, 니은 히읗 받침에 안 갔다. 니은 히읗 받침에 안 나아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번 보세요. 안 갔다, 안 나아서는 자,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니은, 그냥 니은 받침, 그냥 니은 안 나아서 라고 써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 바른 표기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써볼게요. 안 왔다는 어떻게 쓴다고요? 안 왔다. 이렇게 써야 되고요. 안, 니은 히읗 안 다쳐서는 안 다쳐서 이렇게 써야지 표기법에 맞습니다. 바, 어, 바른 표기법이 돼요. 자, 우리 그럼 아래 거 볼까요? 자, 뒤에 반대말이 되는 안자를 쓸 때는 그냥 안, 니은 받침을 해서 좋은 일, 반대말 안 좋은 일, 안 좋은 일. 자, 두 번째는 어, 까닭도 묻지 않고 해서 뒤에, 뒤에 말이 나와서 그걸 반대하는 말이 아니라 그냥 묻지 않고 해요. 그러니까 묻지 않고, 니은 히읗이 이럴 땐 맞아요. 자, 그 다음 어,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그러면 이 뒤에 있는 말이 반대말이 아니죠. 여기는 좋은 일, 안 좋은 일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그냥 운동을 하지 않았다면, 그러면 하지에 어, 뒤에 붙은 말이니까 않았다면 이렇게 어, 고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자, 우리 지금까지 어, 지금 국어 이 단원 문단의 짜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글을 쓸 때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써서 어, 문단을 아주 고르게, 그 다음에 어, 내용을 아주 풍성하게 구성해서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 이 단원 문단의 짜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